자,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주식의 제왕입니다. 이번 시간에 한화오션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 한화오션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가 폭등할 수 있는 이 모멘텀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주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한화오션이 어떤 이슈들이 있는가, 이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이슈들 하나하나가 기업의 이 가치를 정하고 기업이 올라갈 수 있는 이 그릇, 즉 파이 자체를 늘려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로 폭등 가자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화오션 무조건적으로 지금 이 조정 구간 11일 동안 지속되는 이 조정 구간 이겨내고 주가 상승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댓글로 폭등 가자 한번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 한번 보시면, 한화오션이 정부 차세대 쇄빙연구선 건조 사업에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내용이고, 이 한화오션이 25년 7월 1일에 이 해양수산부가 주관을 하는 차세대 쇄빙연구 건조 사업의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되었다. 그러면서 이는 국내 조선 사업의 기술력과 전략적 역량을 대외적으로 입증하는 이 중대한 성과 자체로 평가가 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번 사업은 이 한국해양과학기술원 부설 극지연구소에 인도될 이 쇄빙연구선을 29년도 12월까지 완공하고 있는 것을 목표를 하고 있고, 총 16,560톤이다. 그러면서 기존의 아라온호보다 2배가 넘는 무게이다. 이렇게 대형 선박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러한 선박들은 LNG 이중연료 전기 추진 체계를 탑재를 하고 있으면서 1.5m 두께 얼음을 양방향으로 쇄빙할 수 있는 폴라 클래스, 즉 PC죠. PC3급 성능과 영하 45도 내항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당연하게도 너무나 극지 환경에서 이 안정적이고 그리고 연구활동에 대해서 추가적인 지원들을 할 수 있다. 선내에서 엄청 쾌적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선실이나 응접실 그리고 식당 최고급 여객선 수준이다. 편리시설까지 마련이 돼 있고, 장기 체류할 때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다. 이 한화오션이 2008년부터 북극 항로의 이 가능성을 예견을 하고 쇄빙선 기술에 착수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2014년부터 2020년에 각각 15척 그리고 6척 쇄빙 LNG 운반선을 수주하고 건조를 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 쇄빙선 쇄빙선 건조 실적을 보유한 기업이다. 이렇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단순한 선박 건조를 넘어서 극지 탐사와 해양과학 연구를 위한 이 차세대 쇄빙 연구 플랫폼 구축이다라는 이 국가적인 과업에 해당을 하며, 한화오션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글로벌 top tier 조선소로서의 이 기술력과 신뢰도를 다시 한번 입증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금 현재 상황에서 북극의 해빙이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이면서 북극은 단순한 이 항로가 아닌 자원이나 물류 그리고 기술 경쟁의 전략적 요충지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죠. 이에 따라서 이 쇄빙선 수요가 급증을 하고 미국 시장에서도 한화오션의 기술력 자체가 주목을 받고 있다. 실제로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해양 경비대용 쇄빙선 40척 발주를 계획을 하고 있다. 40척을 발주 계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힌 사실이 있고, 한화오션이 인수한 이 필리 조선소, 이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통해서도 한국과 미국의 조선 사업 간 협력 확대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아울러서 이 한화오션은 산업통상자원부의 국책과제인 이 북극 고위도의 연중 운항이 가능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PC2급 쇄빙선 개발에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이 남극이나 북극, 이 북극 탐사 및 극지 해양 인프라 구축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 이 특수선 사업부 상무는 뭐라고 얘기를 했다고 했죠? 압도적인 실적과 검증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번 사업에 전력을 다할 것이며, 이를 통해 글로벌 오션 솔루션의 provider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밝혔고, 요약을 해보자면 한화오션이 이번 쇄빙 연구선 건조사업 수주는 단순한 수주 성과를 넘어서 이 극지에 대한 탐사나 친환경, 그리고 선박해양과학 미국 시장 진출 등 엄청나게 이 다방면에서 전략적으로 확장성을 가져가고 기술적 우위를 동시에 확보한 사례다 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이 조선업계나 방산, 그리고 해양 플랫폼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이 파급 효과를 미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사 보시면 김희철 한화오션 대표 미국 조선소 인수에 승부수를 걸었다. 글로벌 해양 방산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이 한화오션은 이 김희철 대표의 리더십 아래 글로벌 해양 방산 시장에서 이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일련의 중장기 계획을 본격적으로 실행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김 대표는 한화오션 그룹 내 주요 에너지 이 계열사 대표를 역임을 하면서 이 에너지 value chain 전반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조선 그리고 방산 중심의 신성장 전략을 주도를 하고 있고, 그룹 내 사업 시너지 확보와 글로벌 사업 기반, 이 사업 기반 강화에 강점을 보이는 경영자다, 이렇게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 초에 한화오션이 한화시스템과 공동으로 이 미국의 필라델피아 소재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했죠. 인수를 함으로써 국내 조선업계 최초로 미국 조선소를 확보하는 데 성공을 했다. 이렇게 엄청나게 상징적인 일을 거둔 바가 있고, 이 북미 시장 진출 확대를 위한 핵심 거점 확보다, 이런 점에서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해당 인수는 이 미국의 외투심 외국인 투자심의위원회와 국방교역통제국 DDTC죠. DDTC의 승인을 신속하게 마무리를 함으로써 한화그룹의 이 글로벌 신뢰도를 입증한 사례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 필리 조선소를 조금 더 말씀드리면, 필리 조선소는 미국의 그 해군 수송함 있죠. 수송함을 수리하거나 유지보수하는 이 MRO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조선소로서 한화오션은 이를 기반으로 미국의 해양 방산 시장에서의 수익 기반 확대를 추진하고 있는데, 실제로 2024년에 한화오션은 국내 조선소 중 최초로 이 미 해군 MRO 계약 두 건을 수주를 했죠. 두 건을 수주를 하면서 시장 진입에 성공하였고, 이는 향후 미국 정부 조달 사업 여기에 참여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됩니다. 이 재무 측면에서도 한화오션은 2024년에 연간 매출 10조 8천억 가까이 달성했고 영업이익 2,400억 원 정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대비 매출이 45% 이상이 증가를 했고 2020년 이후에 4년 만에 흑자 전환을 달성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고부가 LNG 운반선 건조를 확대하는 등 미국의 MRO 사업 확대, 그리고 풍력 발전기 설치선 매출 본격화 등 전 사업 부문의 균형 있는 성장이 실적을 견인한 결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중장기 경쟁력 강화를 위한 생산 인프라도 투자하고 있고 6천억 원을 가까이 투입을 하여서 2027년까지 길이 500m나 부양 능력 18만 톤 규모의 부유식 도크를 도입을 하고 6,500톤급 초대형 해상 크레인을 신규로 설치를 함으로써 기존 병렬 공정 구조를 혁신하고 건조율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계획이다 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 설비 투자는 외부 임차 설비의 의존도를 줄이고 선박 생산량 건조 효율성을 높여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김희철 대표는 필리 조선소 인수와 대규모 설비 투자는 글로벌 해양 산업의 이 패러다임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이 전략적 선택이다 라고 하면서 이 친환경이나 초격차 기술 그리고 스마트 생산 체계, 북미 거점 확대를 통해 미래 해양 방산 시장을 선도하겠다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사실들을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한화오션은 단순한 조선업체를 넘어서 글로벌 ocean solution provider라는 중장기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전략적 행보를 가속화하고 있으며, 미국 시장 진출이나 생산 인프라 확충 그리고 해양방산 산업 확대 등 다방면에서의 성과는 향후 글로벌 해양 산업에서의 위상 제고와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 마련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사까지 한번 이어서 보자면, 자, 한화오션이 조선의 빅3 경쟁에서 승리를 했다. 그리고 그리스에서 친환경 VLCC 세척을 수주를 했다라는 기사 내용이고, 한화오션이 최근에 그리스의 대표적 선사인 샤코스 에너지, 이 에너지 내비게이션으로부터 친환경 초대형 원유 운반선 VLCC 세척을 수주를 했고, 침체된 이 VLCC 시장에서 기술력과 경쟁력을 입증하는 데 성공을 하였다라는 기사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수주는, 이번 수주는 국내 조선업계 빅3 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루어진 것, 즉 빅3가 누구누구 있죠? 이 삼성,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이렇게가 있을 텐데, 여기서 한화오션이 이 가격과 납기 측면에서 우위를 점하며 최종 계약을 따낸 사례입니다. 특히 이 한화오션은 한 척당 1억 2,300만에서 1억 2,500만 달러 수준의 경쟁력 있는 이 선가와 2027년도 인도라는 굉장히 빠른 납기 일정을 제시를 함으로써 발주처의 요구사항을 충실하게 반영을 해왔고, 이러한 사실은 이 한화그룹의 자금력과 원가 절감 노력이 결합된 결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건조 예정인 이 선박은 목포조선소에서 제작이 되며 이 IMO, 즉 국제해사기구의 강화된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최신 친환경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이 선체 저항을 줄이는 설계와 에너지 절감에 대한 보조장치, 그리고 향후 암모니아나 메탄올 등 차세대 친환경 원료로의 전환이 용이하다, 이러한 구조로 설계가 되고 있고, 지속 가능한 이 해운 산업을 위한 기술적 기반을 갖추게 됩니다. 이번 계약은 이 차코스가 15년도 이후에 10년 만에 VLCC 신조 시장에 복귀한 사례로 이 VLCC 시장의 회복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신호탄으로 해석이 됩니다. 최근 몇 년간 이 선가 급등과 경기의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VLCC의 발주량이 제한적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번 수주는 이 글로벌 선사들이 노후 선박 교체와 그리고 친환경 규제 대응을 본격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
그러면서 한화오션은 이번 수주를 통해서 VLCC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함과 동시에 향후 친환경 선박 시장에서 이 유리한 고지선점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국내 기자재 산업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기대가 됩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이번에 VLCC 수주는 단순한 계약 체결을 넘어서 한화오션의 기술력, 그리고 설계 역량, 그리고 그룹 차원의 자금력, 그리고 글로벌 해운 시장의 변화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 전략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고, 향후 조선업계 전반에 걸쳐서 긍정적인 영향을 펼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렇게 한화오션의 이 최근 주요 이슈들 한번 따져보았는데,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이 미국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북미 해양방산 시장 진출 기반을 확보를 했고, 미 해군 MRO 계약 2건을 수주를 하면서 국내 조선사 최초로 미국 국방 조달 시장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2025년 1분기 실적은 3조, 영업이익은 2,500억 원으로 전년 대비 거의 400% 이상 증가를 하면서 흑자 전환 이후에 실적 개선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세 번째, 약 6천억 원 규모의 생산설비 투자를 통해서 500m 부유식 도크와 6,500톤급 해상 크레인을 도입을 하고 있고, 건조 효율성과 생산량 확대를 위한 중장기 전략의 일환이다. 그리고 네 번째, 그리스 선사 이 차코스로부터 친환경 VLCC 세척을 수주를 하면서 10년 만에 대형 발주를 따냈다는 점, 이것들은 침체된 이 VLCC 시장에 회복할 수 있는 신호탄이다 라고 평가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 해양수산부의 차세대 쇄빙연구선 건조 사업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되었으며 극지 탐사와 친환경 선박 기술력에서의 경쟁력을 입증한 사례다 봐주시면 되겠고, 여섯 번째, 산업은행의 지분 매각 이슈가 분명하게 있었지만 한화그룹의 지배력에는 영향이 없으며 경영권 리스크는 없는 상황이다 봐주시면 되겠고, 이 마지막으로 국내 이슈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죠? 이 97일간 이어져 왔던 이 고공농성과 임단협 갈등이 최근 극적으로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소가 되었고, 이 470억 원에 대한 손해배상 취하와 고소 그리고 고발 일괄 취하를 통해서 노사관계가 안정화가 됐다, 안정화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한화오션은 조선업을 넘어서 해양 방산 그리고 극지탐사, 친환경 선박, 북미시장 진출 등 이러한 다방면에서 전략적인 확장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단기 수급 이슈와 별개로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고 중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성장 구조를 갖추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한화오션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봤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정보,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로 뭐라 그랬죠? 폭등 가자, 한화오션 올라갈 수 있을 거기 때문에 폭등 가자라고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의 제왕이었습니다.